생활 쓰레기를 감량해 주민들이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종량제 봉투 성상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종량제 규격 봉투 내 재활용이 가능한 자원이나 음식물 쓰레기 등 혼합 배출 실태 여부를 파악하는 조사를 했는데요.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.
지난 십육 일 마포구 청소차고지에서 종량제 봉투 성상조사를 했습니다. 이는 종량제 규격 봉투 내 재활용 가능 자원 및 음식물 쓰레기 등 혼합 배출 실태 여부를 파악하고 배출 단계에서부터 분리 배출을 철저히 이행하도록 해 생활 쓰레기를 감량하도록 하기 위해 실시했습니다. 지난 십 일 상암 월드컵파크, 아현 래미안 푸르지오 등 공동주택단지를 대상으로 조사한 데 이어 십육 일에는 화, 목, 일 배출 지역으로 서교동 걷고 싶은 거리 일대, 망원시장 등 상가 밀집지역, 성산일동 및 연남동 등 주택가 밀집지역 종량제 봉투를 배출원별로 수거해 재활용 가능 자원, 음식물류, 일반 쓰레기를 크게 분류했습니다. 종량제 봉투 내 재활용 가능 자원, 음식물 잔재 혼입 등 품목별로 구성 비율을 확인하기 위해 계량을 하고 배출원별로 표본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조사를 바탕으로 배출원별로 다량 혼합 배출 취약 지역을 단속 강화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생활 쓰레기 감량을 위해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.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.